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만들어 볼 칵테일은 Black Russian이라는 칵테일이고요. 블랙 러시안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를 대표하는 술인 보드카와 그리고 이제 깔루아랑 희석됐을 때 나타나는 검은 빛 때문에 Black Russian이라고 그렇게 이름이 붙여졌대요. 만드는 방식이 되게 간단해요. 이것도 뭐 직접 넣기고 이제 희석하는 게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언제 어디서나 이제 깔루아랑 보드카만 있으면은 쉽게 만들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자, 먼저 조주에 앞서 가지고 들어가는 재료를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보드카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커피 리큐어인 깔루아, 글라스는 on the rock glass나 이제 old fashioned glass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얼음이 필요해요. 예, 만드는 방법이 되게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금방 후다닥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글라스에다가 얼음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보드카를 1온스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음이자 마지막으로 깔루아를 2분의 1온스 넣어주시면 돼요. 응? 더 넣을 게 없네요. 가볍게 저어주시면은 블랙 러시안이 완성됩니다. 이거 뭐 거저 만드는 거죠 뭐. 쉽네요. 자, 언제 어디서든 보드카와 깔루아만 있으면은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다른 칵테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자, 갑시다. 해! 아차차차. 안녕.